티맵과 네이버를 비교를 한 번 더 해볼 거예요. 이번에는 고속주행과 시내길이 적절히 섞여 있습니다. 시내길 비중이 높을 수도 있어요. 좌측이 티맵, 우측이 네이버입니다. 음성은 네이버 음성을 듣고 있어요. 최소한으로 편집을 해볼 거니까 여러분들이 이 야간 영상이 조금 지겹더라도 참고해보면 도움이 되지 않겠어요? 그죠? 올림픽대로로 올라가기 위해 계속 직진할 거예요. 두 내비 다 한번 비교해보세요. 가는 길이 조금은 다를 거예요. 목적지는 같은데 가는 길은 달라서 중간중간 네이버를 따라갈 때도 있고 티맵을 따라갈 때도 있습니다.
약 600m 앞 개화 IC에서 고양, 행주대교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
네이버는 우측으로 빠지라 그러고 티맵은 좌측으로 그냥 직진하라 그러는 거예요.
약 300m 앞 개화 IC에서 고양, 행주대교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
저 화살표 이해하셔야지 돼요. 그냥 직진이에요. 좌측 방향으로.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
자, 오른쪽으로 빠지지 않고 그냥 직진할 거예요. 티맵의 안내를 따라서 음성은 네이버, 좌측이 티맵, 우측이 네이버. 야, 너 거기서 막 브레이크 밟고 여기 키고 저기 키고 그러면 안 돼. 위험해.
약 600m 앞에서 오른쪽 방향입니다.
자, 회전이 가능한 속도, 느리다면 가속 페달을 살짝 눌러도 괜찮아요.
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
네이버 재탐색 속도 생각보다 빠르죠? 괜찮아요. 그죠? 자, 가는 길이 또 차이가 있네. 자, 좌측 깜빡이 켜고 좌측으로 한 칸 들어갈 거예요. 앞에 차 신경 쓰고 좌측 후방 확인.
약 1km 앞 시속 80km 단속 구간입니다.
부드럽게 들어가면서 내가 들어갈 차로랑 그 다음 차로까지 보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 차로. 자, 올림픽대로에 들어왔습니다.
약 500m 앞 시속 80km 단속 구간입니다.
발 떼고 앞에 차들 들어오니까 다시 가속 페달 살짝. 앞에 차는 다시 좌측으로, 그쵸, 들어갈 거예요. 왜 그랬냐? 얘가 느리니까, 여기 좌측에 있는 차가 느리니까 저렇게 움직이는 거예요. 저도 우측 깜빡이 켜고 우측으로 한 칸만 가속 페달 밟으면서 오케이, 부드럽게 한 차로 들어왔어요. 우측에 합류되는 차 신경 써야 되겠죠? 좌측으로 다시 한 칸만 갈까요? 부드럽게, 핸들링 부드럽게. 좌측으로 한 칸만 더. 발 떼고 뒤에 차는 멀고 앞에 차는 가깝고 하니까 브레이크보다는 가속 페달로 컨트롤하는 거예요. 가속 페달. 자, 여긴 고속도로가 아니니까 1차로는 추월차로가 아닙니다. 그래도 여러분들이, 그쵸? 흐름을 타지 못한다면 두 번째 혹은 세 번째 7.9km 전방에서 우측으로 빠지라고 티맵은 이야기하고 네이버는 2.5km 전방에서 우측으로 빠지래요.
약 1km 앞 시속 80km 이동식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근데 저는 티맵을 따라갈 거예요. 티맵.
약 500m 앞 시속 80km 이동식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가속 페달 컨트롤 하는 거 잘 보이죠? 미세하게 앞차랑 계속 텐션을 맞춰주는 거예요. 자, 이제 6.7km 전방에서 우측으로 빠질 거예요. 급하게 들어오는 화물차 우측에 저런 것들 계속 신경 쓰고 있는 겁니다.
약 1km 앞 가양대교 남단에서 강서구청 가양대교 방면 오른쪽 도시고속도로 출구입니다.
빠지지 않을 거예요.
녹색 차로로 주행하세요.
그냥 직진.
이어서 146m 앞 왼쪽으로 주행하세요.
이 친구는 가양대교를 넘어서 강변북로를 타고 가라 그러는 거예요, 네이버는. 근데 저는 이번에 티맵 이야기를 듣고 행주대교를 넘어서 강변북로를 타러 갈 거예요.
약 500m 앞 가양대교 남단에서 강서구청 가양대교 방면 오른쪽 도시고속도로 출구입니다. 녹색 차로로 주행하세요. 이어서 146m 앞 왼쪽으로 주행하세요.
1차로 흐름 생각보다 빠르죠?
잠시 후 오른쪽 도시고속도로 출구입니다.
아니요, 빠지지 않을 거예요.
이어서 146m 앞 왼쪽으로 주행하세요.
재탐색 속도 잘 보시고요.
잠시 후 왼쪽으로 주행하세요. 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
재탐색 됐죠? 근데 또 가는 길이 서로 달라. 아따, 두 내비 고집 있어요. 그죠?
자, 4.7km 전방에서 빠질 거예요. 지금부터 한 차로 내려가 있을게요. 아주 부드럽게. 저기 전방에 차로 변경하는 차 신경 써야 돼요. 그렇죠? 신경 쓰고 있어야 돼요.
약 1km 앞 시속 80km 구간 단속이 시작됩니다.
자, 80km 구간 단속 신경 쓰고 발 떼고 전방 차량들 계속 브레이크 밟죠. 발 떼고 있어요.
약 500m 앞 시속 80km 구간 단속이 시작됩니다.
점점 가까워지죠? 이제 브레이크 떼고, 그쵸? 그냥 굴러가다가 가속 페달. 빠지는 곳이 나오고 빠지는 곳이 막히잖아요. 그럼 늦게 들어가려고 하는 차들 때문에 막히는 거예요. 미리미리 준비하는 게 진짜 중요한 겁니다. 자, 3.2km 앞에서 빠지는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차로 변경 하나 해놓을게요. 미리. 자, 이제 끝에서 두 번째 차로. 와, 저 앞에 검은색 차량이 불도 안 켜고 가고 있네. 좌측 깜빡이 켜고 한 칸만 들어갈까요? 얘 말이야, 얘. 왜 불도 안 켜고 이러고 가고 있냐고. 자, 우측으로 한 칸만. 어? 너 왜 그러고 다니니? 응? 왜 그러고 다녀? 아이고, 환장하겠다 진짜. 이래서 데일라이트는 앞에 들어오는 건 아무 의미가 없어. 뒤에 들어와야 돼. 저렇게 실수하는 애들 때문에. 별 생각 없는 아이들 때문에 데일라이트는 무조건 뒤로 들어와야 돼요. 이게 뭐냐고, 왜 이러고 돌아다니냐고 대체. 자, 1.7km 전방에서 우측으로 빠집니다. 차도 검해가지고 저거 말이야. 자, 1.3km 지금부터 준비. 거의 다 왔어요 이제. 1km. 자, 마음에 준비하고 앞차 계속 가까워져요. 계속 700m 앞에서 우측으로 빠지는 거예요. 분홍색 유도선. 아우, 이 택시는 왜 계속 브레이크를 밟리. 자, 옆에 차 깜빡이 켰다고 무조건 양보가 아니에요. 아우, 택시. 아우, 진짜 승질나 진짜 택시 진짜.
왜 저렇게 브레이크를 밟아대? 자, 분홍색 유도선. 분홍색 어딨니? 분홍색 어디로 가니? 분홍색 우측 끝으로 타라고? 아닌데? 여기 타면 안 되는데? 분홍색 저기는 환승장인데? 그럼 분홍색은 이거. 그쵸? 여기서 제가 몇 번 실수했어요. 몇 번. 자, 이제 여기서 우측으로 가는 거예요. 우측 깜빡이, 후방 확인, 부드럽게 한 칸. 그리고 또 유턴, 브레이크, 회전이 가능한 속도, 브레이크 떼고 가속페달 누르면서 나머지 회전. 오케이. 그리고 다시 좌측 깜빡이 밟고, 아니, 좌측 깜빡이를 밟는 게 아니고 좌측 깜빡이 켜고.
새로운 경로로 안내합니다. 약 300m 앞 여의 하류 IC에서 양화대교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
어? 너 불 켰네? 진작 그러고 다녀야지. 여기 나오는 택시 신경 쓰고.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
자, 이제 티맵과 네이버가 경로가 똑같아요. 우측 깜빡이 켜고 후방 확인하고 우측 가장 끝 차로로. 자, 네이버 티맵, 좌측이 티맵, 우측이 네이버. 자, 이제 가는 코스가 똑같은 것 같아요. 오늘 저녁 노을이 참 이뻤는데. 자, 이제 양화대교로 올라가는 거예요. 양화대교. 양화대교를 넘자마자 강변북로로 가기 위해 우측으로 빠질 거예요. 강변북로 공덕 방향으로 가는 겁니다. 우측으로 빠졌다가 우측으로 합류하는 거예요. 이거 조금 독특해요. 조금 독특해요. 자, 신호 체크해주고 신호 바뀌었어. 브레이크 부드럽게. 오케이. 보셨죠? 완전 부드럽게 멈추죠? 이렇게 멈추셔야지 됩니다. 신호 계속 체크하고 있어야 돼요. 자, 직진 신호 들어왔죠? 보행자 한 번 더 확인하면서 내 차로 없어지죠? 좌측 깜빡이 좌측 차 양보할 김이 없잖아. 가속페달에서 발 떼는 거 봤어요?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좌측 깜빡이 한 칸만 더. 와, 버스 너 왜? 다시 우측 깜빡이 우측 후방 확인하고 부드럽게.
약 600m 앞 양화대교 북단에서 성산대교, 대교 방면 오른쪽 도시고속도로로 진입하세요.
자, 추천 차로 확인해주고
분홍색 차로로 주행하세요.
분홍색 차로로 주행을 하래요. 바닥 분홍색 차로 나왔죠.
약 300m 앞 양화대교 북단에서 성산대교, 마포대교 방면 오른쪽 도시고속도로로 진입하세요. 분홍색 차로로 주행하세요. 잠시 후 오른쪽 도시고속도로로 진입하세요.
자, 전방 차량 신경 쓰고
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
브레이크가 아니고 가속 페달에 발만 떼고 있는 거예요. 자, 브레이크. 보행신호 확인해주고, 뭐 보행자 양보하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보행신호 있으니까. 자, 여기는 하나의 차로 중앙으로 빠르게 합류해야 되는데 앞차가 잘 해줄라나 모르겠네. 계속 브레이크를 밟는 게 조금 찜찜한데. 자, 이제 우측으로 합류하는 거예요. 와, 여러분들 우측 차로 변경 싫은데 우측으로 합류는 더 싫겠다. 자, 깜빡이 켰어요. 뒤에 어때요? 오, 차가 없어. 가속페달 밟으면서, 야, 너 거기서 브레이크를 왜 밟니? 니가 앞에 아무것도 없는데. 아이고, 이놈의 새끼야. 야, 50km가 뭐니? 50km가 80에서. 이럴 때 상향등을 살짝 켜주는 거야. 이렇게 나오라 이거지. 아니면 빨리 가던가. 안 가죠. 우측 깜빡이, 가속페달. 오케이. 자, 야, 너는 왜 또 불을 끄고 다니니? 좌측 깜빡이, 가속페달. 80으로는 달려줘야지. 1차로에서. 그죠? 2.9km 전방에서 좌측으로 빠질 거예요. 어때요, 여러분들? 불 끄고 다니는 차들도 많고, 아, 운전을 이상하게 하는 운전자들도 많고, 느리게 갈 거면 1차로보다는 2차로, 3차로로 가는 게 훨씬 더 여러분들한테 좋다는 거예요. 여러분들한테 훨씬 더 운전이 안전해진다니까. 느리게 갈 거면 하위 차로가 안전해요. 하위 차로가. 자, 우측 깜빡이 켜고, 아니다, 그냥 갈게요. 그냥 2.2km 전방에서 좌측으로 빠지는 거예요. 3.3km. 네이버가 말하는 곳으로 빠지지 않을 거예요.
테슬라 이쁜 거 같아. 이번에 나온 거. 차가 이쁘게 생겼어. 자, 브레이크 준비. 브레이크 떼고 또 브레이크 살짝 떼고 점점 가까워지니까. 자, 가속 페달 쭉 직진할 수 있는 길입니다. 색상 유도선은 있지만 직진이 가능한 곳이에요. 자, 900m 앞에서 좌측으로 빠집니다. 이번에 빠지는 게 아니에요. 이번에 들어가고 나오는 차들 다 신경 쓰고 이번에 빠지는 게 아니고 그 다음에 빠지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 아니에요. 헷갈리시면 안 돼요. 여기 아니에요. 헷갈리지 말고 그대로 직진. 들어오는 차도 신경 쓰고. 여기 아니에요. 여기 아니에요. 헷갈리시면 안 돼요. 여기 아니에요. 헷갈리지 말고 그대로 직진. 들어오는 차도 신경 쓰고. 여기 아니에요. 야, 이 티맵 보고 이제 이런 거에서 헷갈리는 거야, 여러분들이. 왜냐면 저기서부터 끝차로를 추천했으니까 차로 변경 해버린다고. 초보자들은 차로 변경 미리미리 준비한다 생각하고 미리 차로 변경하면서 딴 데로 가버리는 거죠. 딴 데로. 자, 이제 여기서 빠지는 거예요. 들어오는 차들, 나가는 차들 뒤엉키니까 신경 써야 되겠죠. 좌측 깜빡이 미리 켜주고 뒷차에게 알려주는 거예요. 뒷차에게. 그리고 어디서? 점선에서 들어가야죠. 여기는 아니죠. 그러면 어디서 들어가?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가속페달 밟으면서 여기서 주춤주춤 하면 안 돼요. 완벽해야 돼요. 확신을 가지세요.
약 1km 앞 시속 80km 단속 구간입니다.
확신을.
약 1km 앞에서 신용산역 한강대교 방면 왼쪽 도시고속도로 출구입니다. 분홍색 차로로 주행하세요.
자, 네이버는 재탐색했고 이제 티맵 보고. 자, 계속 직진할 거예요. 추천차로 확인해주고 어려운 길로 가고 있는 거예요. 우측 깜빡이 켜고 티맵이 추천하는 우측으로 차로 변경 하나만 슬쩍. 오케이. 전방에서 나오는 차 신경 쓰고 신호 체크하고, 신호 바뀌었어. 이건 지나가야지. 이걸 어떻게 멈춰. 여기 깜빡이 킨 차 양보해요 말아요? 양보 못해. 양보할 수가 없어. 내 옆에 있는 차를 내가 브레이크 밟고 완전 멈춰요? 제가 들어올 때까지 그냥 도로에 서 있어? 그건 아니야. 그냥 지나가는 거야. 그냥 지나가는 거예요. 이거는 양보를 안 해주는 게 아니라 양보를 못하는 거죠.